안녕하세요. 땅집고 오늘 내 집 정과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리려고 나온 곳은 경기 화성 장안면에 위치해 있는 전원주택 단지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이백 세대가 총 앞으로 쭉 들어올 예정이고요. 일 차분 열아홉 세대가 분양 중인 현장입니다. 위치적으로 보시면 여기는 조암 아이씨까지 팔 분, 그리고 조암 시내까지는 자차로 한 오 분 내로 이동하실 수 있는 거리고요. 일단 전원 생활하기 너무 좋은 곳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일단 진입이 굉장히 쉬워요. 도로에서 진입이 너무너무 좋아서 어르신분들이 거주하시기에도 불편함 없는 평지에 위치해 있고요. 그러면서도 자녀분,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반경 삼 킬로미터 내에 굉장히 많은 학교들이 한 아홉 개 정도 돼요. 네, 밀집이 되어 있다라고 하고요. 스쿨버스가 또 운행이 된다고 합니다. 너무너무 좋은 것 같죠? 그리고 여기가 지금 대지가 제가 이 샘플하우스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백이십오 평, 알땅은 백육 평, 그리고 일, 이, 삼 층 건평이 오십이 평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제반 시설 또한 너무나 훌륭합니다. 도시가스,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고요. 오배수 직관이 십이월이면 인입이 된다라고 하니까요. 여러분들이 집에 들어오실 때쯤, 입주하실 때쯤은 다 완벽히 갖춰진다라는 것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의 장점이 더 있는 집입니다. 여기는 어느 정도 맞춤 설계가 가능하고요. 일단 여러분 금액적인 메리트가 있는 게 지금 이 샘플하우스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육억 초반, 오억 후반에서 육억 초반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금액이고요. 필지마다 다르기 때문에 선택하실 수 있는 폭이 굉장히 크다. 그리고 맞춤 설계가 가능하다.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대지를 알땅이 한 육십 평대로 하시고 건평을 삼십 평대로 하신다 하면 삼억대 완전 끝자락도 <laughs> 어쩌면 가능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점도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요. 제가 외부부터 내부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실까요? 입구 모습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구 이렇게 단지 내 도로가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넓게 이렇게 잘 되어 있고, 지금 이 담은, 이 펜스는 큐블럭으로 정말 예쁘게 또 추후에 변경해서 시공을 해주신다고 하고요. 그리고 주차장 모습은 이렇게 두 대가 충분히 넉넉히 내 집 앞으로 가능한 모습입니다. 기본적인 조명은 잔디 그리고 디딤석 되어 있고요. 자, 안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딤석이 저는 이게 되게 예뻐요. 길 따라서 이렇게 쭉 나 있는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쪽에 부동수전도 있기 때문에 잔디 마당 관리하시기 편하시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쪽으로 한번 먼저 와볼까요? 데크가 이 뒤쪽까지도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이 샘플하우스 기준으로 해서 건폐율이 조금 남아 있어서 창고 같은 것도 여유 있게 지으실, 지으실 수도 있다고 하니까요. 그 점은 참고해 주시고요. 데크가 이렇게 입구까지, 그리고 이렇게 거실에서도 나오실 수 있게 마련이 되어 있고, 이쪽 뒷모습까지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넉넉한 공간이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제가 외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은 지금 고벽돌로 되어 있는데 파벽돌 아니고요. 이게 지금 방수처리가 다 되어 있는 고벽돌을 굉장히 튼튼히 쌓아서 이렇게 지은 건물이다. 그리고 위에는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방화문이 <laughs> 굉장히 두꺼워요. 굉장히 두꺼운 방화문을 또 사용하셨고, 내부 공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리고 좋은 게 이 층도 너무너무 좋은 공간이 있는데요. 일 층에 이 데크 공간도 지붕이 되어 있으니까 사용하시기 진짜 편하거든요. 여기가 외부 공간으로 딱 되, 되어 있고 비가 눈비가 다 들이치면 사용하시기 굉장히 불편한데 이렇게 지붕이 마련되어 있고 현관도 넉넉히 모습이 되어 있으니까 좀 사시는 분은 확실히 편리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볼게요. 전실 모습입니다. 전실은 신발장이 넉넉한 모습이에요. 화이트 톤으로 해서 굉장히 환하게, 그러면서 좁지 않은 모습이고요. 그리고 또 센스 있게 이게 이렇게 벤치, 저 앉아서 신을 수 있게 하부장도 마련해 주셨고요. 신발 일곱 칸 수납 가능한 모습입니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약간의 브론즈 컬러로, 프레임도 브론즈 컬러로 되어 있는데요. 거실, 주방 모습 먼저 안내해 드릴게요. 거실 모습인데요. 거실은 지금 크게 먼저 제가 알려드릴게요. 삼 점 팔 미터, 사 점 이 미터. 근데 뭔가 더 넓어 보이고 환해 보이는 느낌이 나는 이유가 이 개방감입니다, 여러분. 층고가 이 점 칠 미터나 되거든요. 지금 일 층에 있는 방조차도 이 점 오 미터 층고가 나오기 때문에 확실한 개방감은 확보가 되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거실과 그리고 방마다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섯 대 정도 있다고 하죠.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적으로 제공해드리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창호는 지금 보시면 삼 중이에요. 삼 중 창호를 사용하셨고 기밀성이 굉장히 좋다고 하네요. 그 점도 참고해 주시고, 바닥은 지금 보시면 이게 거기는 안 나, 화면은 안 나올 것 같은데 마루처럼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타일, 모습은 타일인데 마루예요. 마루인데 이게 열 전도율도 굉장히 좋고 내구성도 좋아서 예, 단가도 훨씬 더 <laughs> 비싸겠죠? 이거는 색상이 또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변경도 다 가능하고요. 물론 이 벽지가 도배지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도 다 선택은 가능하십니다. 이제 앞에 데크로 바로 나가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지금 소파를 굉장히 큰 거 두셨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네, 이게 딱 소파 자리거든요. 보시면 넉넉한 모습이에요. 옆에 사이드 테이블 정도만 하나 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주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은 지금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 아일랜드가 또 이렇게 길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서 이 지금 무릎 들어가는 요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식사는 이쪽에서 가능하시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따로 식탁은 가져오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라면 조금 더, 조금 더 길게 이거를 좀 쓰셔도 좋겠다라는, 그래서 추후에 들어오신 분들은 이런 사항도 요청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쪽 공간은 좀 아깝네요. 그렇죠? 오, 그리고 여기 있어요. 식탁이 그래서 식사하시기에는 가능한 모습이고, 이게 나중에는 이것도 좀 넓게 하셔서 이 안쪽에도 좀 앉으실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laughs> 드네요. 디귿자 형태, 그리고 밥솥 자리, 그리고 전자레인지 자리 들어와 있고요. 하부장 쭉 들어와 있고 이쪽은 상부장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삼 구 쿡탑 들어와 있고 후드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매칭이 되어 있어요. 환기창 그리고 싱크볼 들어와 있습니다. 위에 가전 같은 거 두실 수 있게 콘센트가 곳곳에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냉장고 자리가 한 대 마련이 되어 있는데 그거 좀 아쉽죠? 아쉽잖아요? 이거 너무 귀엽네요. 여기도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문을 열고 가시면 이쪽 공간이 저는 또 마음에 들더라고요. 다용도실 겸 세탁실이 있는데 환기창 마련되어 있고 이 구 쿡탑 들어가 있으면서 뭐 싱크볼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 이쪽에 보시면 세탁기, 건조기 충분히 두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쪽에 김치냉장고 두시면 딱인 모습입니다. 이제 일 층에 방이 또 하나가 있기 때문에 일 층 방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층 방 크기 먼저 알려드리면 삼 점 육 미터, 삼 점 칠 미터가 훨씬 넘는 모습인데요. 여기도 말씀드렸듯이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방 크기가 큼직큼직해 보입니다. 지금 퀸 사이즈 정도의 침대 두셨고 사이드 테이블 양쪽으로 두셨는데 창도 또한 일단 여기 전창으로 되어 있고 옆에 헤드 부분에 또 창이 있기 때문에 채광도 너무 좋아요. 여기가 지금 거실창 기준으로 해서 남향이거든요.
그래서 향마저 또 신경을 쓰셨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쪽에 티비 하나 두셔도 좋으실 것 같고, 사실 여기는 세대 분리해서 사용하시기에도 좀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여기에 티비 같은 거 두시고 안쪽에 드레스룸이 그리고 욕실이 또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르신분들 사용하시기에도 딱인 공간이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도 여유가 있어요, 충분히. 그래서 여기다 나중에 화장대 같은 거 하나 두셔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보시면 삼면으로 해서 이렇게 다 시스템 장을 짜주셨어요. 그래서 보-, 보관하시기에 드레스룸이 따로 마련이 되, 되어 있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쪽 일 층 방에서 사용하시는 샤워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파티션으로 해서 되어 있고요. 수전, 그리고 보시면 환기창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면대는 건식으로 좀 이쪽으로 빼셔, 빼두셨어요. 이것도 되게 매칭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나오면 바로 이제 계단 밑 공간 활용하셔가지고 청소기 두시거나 짐 보관하시기에 좋을 만한 공간 또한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앞쪽으로 해서 게스트들이 또 사용하실 수 있는 공용 욕실 모습입니다. 또 좋은 게 여기 욕조가 또 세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욕조 꼭 필요하신 분들에게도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는 약간 밝은 그레이 톤으로 마련이 되어 있네요. 이제 이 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지? 이 층 저건가 보다. 저거, <laughs> 저거, 저거? 멀바우 원목 계단과 난간도 멀바우로 튼튼히 마련이 되어 있고요. 올라가는 계단에 채광창도 있습니다. 오, 칭찬할 만한 공간이네요. 이 공간. 바로 올라오시면 미니 거실이 또 있게 되거든요. 티비 두실 수 있는 랜선이나 뭐 이런 거 다 들어와 있고, 일단 여기가 창을 굉장히 많이 또 내셨어요. 네, 이쪽에는 창이 양쪽에도 두 면으로 다 들어가 있고 시스템 에어컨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뭐 가족들 모이셔서 삼삼오오 또 티비 보시고 뭐 취미생활 즐기시기에 좋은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짠! 이 공간 칭찬해. <laughs> 여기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지금 보면은 바닥이 데크로 되어 있고 이제 난간이 강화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또 여기 풍경도 보시라고 이렇게 예쁘게 그림처럼 액자처럼 해두셨고요. 어, 이 공간이 활용도가 되게 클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말씀해 주-, 아까 제가 드렸듯이 위에 지붕이 이렇게 막혀 있으면서 여기는 테이블 갖다 놓고 드시, 그 뭐 음식 드시고 하시면 그냥 바로 카페가 되는 그런 마법과도 같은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분위기 내기에 정말 좋은 곳이다. 또 밤에 이렇게 조명만 켜고 여기 앉아 계시면, 어, 고민이 조금 사라질 수도 <laughs> 있는 그런 공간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거실 옆쪽으로 해서 공용으로 사용하시는 욕실이 있게 되고요. 보시면 여기 마찬가지로 따로 건식으로 빠져 있고 이렇게 단차를 두셔서 샤워하실 수 있는 공간, 파티션, 환기창까지 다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이 또 전원주택 이 층에서 이런 공간이 또 찾기가 쉽지가 않은데 알파룸처럼 이런 공간이 되어 있어요. 이거는, 어, 선반 쭉 짜시거나 뭐 시스템 장 쭉 두셔서 예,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두 계단 정도 올라가시면 이렇게 큰 방이에요. 여기가 제일 크기가 삼 점 팔 미터. 지금 근데 여기에 삼 점 이 미터가 넘어요. 왜냐면 이 안쪽으로 와보시면 붙박이장이 또 세팅이 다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붙박이장이 있고 없고 실질적으로 생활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커요. 붙박이장을 세팅해 주신다고 하네요. 똑같이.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창이 양쪽으로 되어 있고 여기는 이제 메인 룸으로 사용하시기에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바로 옆 방인데요. 크기가 삼, 삼 점 오 미터? 이 점 육 미터 정도 되는 크기예요. 여기도 좋은 게 붙박이 장이 세팅이 되어 있어서 어린 자녀가 사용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붙박이장이 일단 하나 들어가 있으니까 침대 두시고 책상, 책장 하나 더 해서 두시면 좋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창도 이렇게 측면으로 해서 잘 나와 있습니다. 또 작은 방이 하나가 있게 되는데요. 앞쪽으로 해서 창이 되어 있고 크기는 삼 점 일 미터, 이 점 칠 미터. 여기는 붙박이장이 현재 세팅이 되어 있는데 요거는 방이 조금 좁은 관계로 네, 뺀다고 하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창. 여기도 지금 침대 요거 뺀다 하면 침대 하나 두시고 뭐 책상, 책장까지는 들어갈 수 있을 법한 크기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참고해 주실 게 어, 만약에 이제 세대 구성원에 따라서 방이 하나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네, 다른 공간을 좀 넓게 사용하실 수 있, 있으니까요. 그 점도 어, 참고해 주시고요. 궁금하신 점은 또 나와서 상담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삼 층 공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삼 층 다락 공간인데요. 여기는 활용도가 좀 높을 것 같아요. 일단 이 위쪽까지는 이 미터가 가까이 이제 층고가 나오고요. 이쪽은 조금, 저는 꽤 나옵니다. <laughs> 되는 모습이지만 좀 적게 나오고, 보시면 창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여기는 나만의 어떠한 어, 공간으로 꾸미셔도 좋으실 것 같고요. 혹은 이제 스크린 같은 거 이렇게 걸어두시고 문 쫙 열어가지고 이제 시원할 때 네, 영화 관람이나 취미생활 즐기기에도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다가 이제 책상 같은 거 하나 두시고 이쪽으로 이제 재택 출근하셔도 <laughs> 다 뷰 보면서 산 보면서 네, 문 탁 열어서 시원함이, 시원한 바람 느끼면서 근무하시면 스트레스 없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안으로 들어오시면 또 공간이 있어요. 여기 벽걸이 에어컨까지 또 있기 때문에 그렇게 덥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난방은 안 되어 있지만 나중에 혹시 들어오시는 분께서 어, 전기 판넬 같은 거 하셔서 쓰시면 좋으실 것 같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곳입니다. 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장안면에 위치해 있는 전원주택을 안내해 드렸는데요. 여기는 제가 일전에 이 옆단지로 해서 소개해 드린 적이 있어요. 문의가 정말 많았습니다. 근데 이 단지도 제가 조금 여러분에게 늦게 인사를 드렸는데 문의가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여기 은퇴하시고 자녀분들 출가하시고 두 분이서 거주하신다, 마당 넓은 거 필요 없어요, 무릎 아파서 삼 층까지 필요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정말 삼억의 끝자락도 가능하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고요. 타입이 여러 개 있습니다. 여러분 나오셔서 좀 네, 고르실 수 있을 만한 선택의 폭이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고, 대출은, 대출은 지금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나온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한 문의사항은 네, 전화번호로 네, 문의 주시기 바라고요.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비 안 와서 정말 다행이다. <laughs>